아시는 내용이에요. <clears throat> 다윗과 밧세바. 다윗 왕이 이제 느지막이 왕궁 가보니까요, 다윗성이 높아요. 동네는 저 아래에 있거든요. 그게 보여요, 실제로 동네가. 그 당시에는 이제 지붕도 시원치 않으니까 보였겠죠. 어쨌든 간에 한 여인을 봤습니다. 목욕하는 여인을 봤고 너무 아름다워 보여서 알아보게 했더니 지금 전쟁터에 나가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 부하, 충신 우리아라는 사람의 아내 밧세바라고 하는 거예요. 그 소식을 들은 다윗 왕은 그러냐 하면 됐을 텐데 불러오게 했죠. 그리고 그냥 안부 물어보고 보냈으면 좋을 텐데 죄를 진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돌려보냈는데 아이쿠, 큰일 났어요. 아이가 생겼어요. 얼마 후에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이가 생겼습니다. 왕인데 유부녀, 그것도 자기 충신의 아내를 건드렸습니다. 간음죄잖아요. 돌로 맞아 죽을 죄입니다. 그러자 간음죄를 무마하기 위해서, 덮기 위해서 전쟁터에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보냈죠. 이제 우리아 편에서는 신나게 전쟁터 싸움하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요압 장군이 부르더니 너 왕이 부른다 해서 왔습니다. 왔더니 왕이 너무 친절하게 대하는 거예요. 수고 많다. 그리고 너 집으로 빨리 가라. 상 줄게 하면서 빨리 집으로 가서 아내와 잠을 자라고 왕이 하죠. 안 가는 거예요. 제정신에 안 가니까 다음 날에 왕이 우리아한테 술을 잔뜩 먹여가지고 취하게 한 다음에 집으로 가 자라 했는데 안 갔잖아요. 그러고는 이제 계획이 틀어지니까 왕이라는 사람이 우리아 자기 그 충신한테 인편으로 보냅니다. 편지를 써서 요압 장군에게, 야, 이 우리아 적진 깊숙이 가서 맞아 죽게 하라고 한 거예요. 활에 맞아 죽게. 그러고는 실제로 그렇게 해서 우리아가 죽었어요. 여기 이제 나오는 등장인물이 있죠. 다윗과 밧세바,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 그리고 요압 장군. 여기에 이거를 영화로 만든다면 주인공은 다윗이겠고, 그죠? 밧세바. 불륜의 주인공일 거 아닙니까? 불륜 드라마. 거기에 죽음을 당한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란 사람은 조연쯤 될까요? 일찍 죽으니까 조연도 아니죠. 거의 엑스트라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걸 보면서요. 근데 이 우리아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 여호와는 나의 빛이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아니, 자기 아내를 빼앗기고 억울하게 죽었는데 왜 그 사람의 이름이 의미가 여호와는 나의 빛이다일까? 그렇잖아요. 이런 죽음이 어디 있어요? 이런 억울한 죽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너무 억울하잖아요. 자기는 왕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최선을 다했는데 결국은 자기 아내 빼앗기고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사람이 우리아란 사람인데, 그런데 이 사람의 이름의 뜻이 여호와는 나의 빛이다라는 거예요. 도대체 왜 그럴까? 예. 근데 이걸 보면서요, 조연도 안 되겠지만 제 자신도 우리네 삶이 구원받은 이후에 교회 안에서 교제 안에서의 우리의 삶이 주인공도 안 되고 조연도 안 되고 그저 엑스트라일 수도 있겠다. 예. 그런데 물론 해피엔딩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이걸 보면서 <clears throat> 이 우리아란 사람은 왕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봤어요. 하나님을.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 가끔 어떨 때면 좀 억울한 일이 있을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정말 예를 든 건데 목사님이 나를 미워하나? 싫어하나? 목사님 마음에 안 드나? 근데 하나님 앞에는 온전하거든요. 그러면 된 거잖아요. 근데 그게 마음대로 안 돼요. 사람 관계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하고 정말 관계가 좋아요. 근데 구역장님, 교구장님, 집사님 나를 미워해. 싫어하는 것 같아. 불편하다고요. 예. 근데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는 것이 정말 잘 사는 걸까? 예. 이제 그런 교훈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고요. 그래서 이제 이 장을 보면, 11장을 보면서 이 우리아란 사람의 마음이 정말 하나님 앞에 합당했다. 정말. 예. 이제 그걸 좀 배워보려고 해요. 11장 11절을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11장 11절. <clears throat> 우리아가 다윗에게 고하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영채 전쟁터에 있는 허스름한 집에 있는데 유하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신복들이 바깥들에 유진하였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치 아니하기로 왕의 사심과 왕의 혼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왕이 상을 줬거든요. 왕이 상을 줬어요. 그리고 집에 가 자라고 왕이 그랬는데 이 우리아란 사람은 그게 아닌 거예요. 아니, 왕이시여, 지금 하나님의 언약궤가 전쟁터에 있고 우리가 지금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나만 집에 가서 잠을 잡니까? 안 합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우리아라는 사람은 왕의 명령을 받고도 안 갔지 않습니까? 이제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더 컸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은 틀림이 없잖아요. 그죠? 저는 전도인이지만 전도인은 틀릴 경우가 많거든요. 있단 말입니다. 그럴 경우에 이 우리아라는 사람이 정말 지혜로웠다라는 겁니다. 양심적으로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아 결국은 이제 억울하게 죽었는데 이 모습 보면서 야, 이게 정말 쉽지 않았었겠다 싶어요. 그렇죠? 왕이 상을 주면서 모처럼 만에 사랑하는 아내와 집에 가서 잠을 자라 했는데 안 갔어요. 제정신에 안 가니까 그 다음날 술 먹여가지고 이성을 잃게 하고 보냈는데 그때도 안 갔거든요. 그래서 이 우리아를 보면서 아, 우리 마음도 이럴 필요가 좀 있겠다. 그리고 억울하게 죽었지만 하나님은 아시니까, 하나님이 모르실 리가 없지 않습니까? 전능자십니다. 창조주 조물주시니까 하나님이 모르시는 건 한 개도 없어요. 문제는 내가 하나님을 잊어먹고 산다는 거잖아요. 우린 가끔 이제 하나님의 능력과 전지하심을 내가 제한시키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거든요. 내 좁은 마음속에 하나님을 데려다 놓고 하나님의 능력 없는 분으로 우리가 인정하고 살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실수라는 건데, 그래서 이 우리아를 보면서 아, 참 대단한 분이다, 이 사람이. 그걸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첫째, 우리아는 왜 훌륭했냐면 때를 알았어요. 시기. 그러니까 우리아는 군인이니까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군인이니까 지금 전쟁터에 나가서 싸워야 됩니다. 내가 지금 한가하게 내 아내와 잠잘 그럴 신분이 아닙니다라고 한 거거든요. 비록 왕이 명령했지만 물론 그 왕의 마음 배후에는 음흉한 게 있었겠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아라는 사람은 정확히 시기를 정확히 알았거든요. 우리도 그렇죠? 지금 역사의 마지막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다른 건 다 뭐 넘어간다 하더라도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강대한 나라가 됐기 때문에 마지막 때가 맞는 것이고, 그리고 역사 이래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전염병이 돈 때가 없었잖아요. 확실하게 맞거든요. 예. 재난의 시작이라고 했으니까.
이럴 때에 우리가 해야 할 게 뭐냐라는 거죠. 또 지금은 은혜의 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의 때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은혜 받을 기회를 주는 게 마땅히 우리가 할 일인 거고요. 네. 그래서 우리아가 시기와 때를 확실히 구분하고 한 것처럼 지금을 사는 우리 거듭난 그리스도인들도 지금의 때가 어떤 때인지 확실히 알고 살아가는 게 그게 지혜로운 마음이잖아요. 예.